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좀 깊이 들어갈 주제가 있는데요.
네, 바로 2025년부터 물류 또 공급망 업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글로벌 탄소세 이야기입니다.
맞습니다. 이게 거의 뭐 업계의 판도를 바꿀 수도 있다고들 하잖아요. 특히 국제해사기구, 그러니까 IMO의 움직임이랑 해운업계에 미칠 영향 중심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논의를 통해서 이 규제가 도대체 뭔지, 이게 왜 지금 중요한지, 그리고 이게 여러분 비즈니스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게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우선 왜 지금 이 탄소세 이야기가 이렇게 뜨거운 걸까요?
그 배경에는 이제 국제해사기구 IMO가 2023년에 내놓은 굉장히 야심찬 전략이 있습니다.
아, 온실가스 감축 전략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2050년까지 넷 제로 달성, 이게 최종 목표고요. 그 중간 단계 목표들도 설정했죠.
네, 2030년까지 20에서 30%, 그리고 2040년까지는 70에서 80% 감축. 상당히 도전적인 목표인데요.
그렇죠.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현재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 중에 해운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3% 정도 되거든요.
3%면 뭐 아주 큰 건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
이게 숫자로만 보면 그럴 수 있는데 문제는 앞으로 규역량이 늘어나면 2050년에는 이 비중이 15%에서 많게는 40%까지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는 겁니다.
헉, 40%요?
네. 그리고 교통 부문만 딱 놓고 보면요. 승용차가 한 39%, 트럭이 23%인데 해운이 11%로 세 번째예요.
아, 그럼 더 이상 그냥 넘어갈 수준은 아니네요, 정말.
그렇죠. 그래서 이제 탄소세 도입 논의가 급물살을 타는 거죠.
그럼 가장 궁금한 게 역시 비용일 텐데요. 이 탄소세 얼마나 부과될까요?
그게 이제 초미의 관심사죠. 2025년 4월에 IMO가 구체적인 수준을 결정할 예정인데요. 현재 논의되는 걸 보면 CO2 톤당 최소 100달러에서 많게는 한 380달러까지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톤당 100달러만 해도 엄청난데요.
네. 이게 만약 100달러로만 결정돼도 연간 약 1,000억 달러 규모의 기금이 조성될 걸로 예상돼요. 우리 돈으로 하면 13조 원이 넘는 거죠.
와, 예를 들어서 자료에 나온 것처럼 중국에서 유럽으로 가는 컨테이너선 한 번 왕복하는데 CO2가 한 1만 톤 나온다고 치면요.
네, 그렇죠.
그럼 항해 한 번에 추가 비용이 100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13억 원이 넘게 그냥 더 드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비용 부담이 상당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부담이 큰데 모든 나라가 다 찬성하는 건 아니겠어요. 자료 보니까 의견이 좀 갈리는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국제사회 반응이 좀 나뉩니다.
태평양 섬나라들이나 유럽연합, EU 같은 63개국은 아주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기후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으니까요.
그렇죠. 반면에 미국, 중국, 브라질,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16개국 정도는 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 이유는 뭘까요?
주로 이제 자국 경제 경쟁력이 좀 약화될 거다. 아니면 이게 좀 불평등하다. 이런 우려 때문이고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운송비가 오르면 결국 그게 소비자 가격 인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걸 걱정하고 있죠.
일리 있는 걱정이네요.
자, 그러면 이 탄소세가 실제로 물류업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이게 중요하잖아요.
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첫째는 당연히 직접적인 비용 증가입니다.
그렇죠. 아까 계산해 본 것처럼요.
네, 이미 유럽연합의 배출권 거래제 EU ETS 있잖아요. 이게 2026년에는 적용 범위가 100%로 확대될 예정인데 CMA CGM 같은 일부 대형 선사들은 벌써부터 한 75% 수준의 할증료 인상을 예고하기도 했어요.
아, 벌써요?
네, 근데 글로벌 탄소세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파급력을 가질 겁니다.
비용 증가는 정말 피할 수 없는 현실이군요. 이게 전부는 아니겠죠?
물론입니다. 두 번째 영향으로는 친환경 연료로의 전환이 훨씬 빨라질 거라는 점입니다.
아, 연료 전환이요? 왜 빨라지는 거죠?
탄소세가 붙으면 기존에 쓰던 화석연료랑 암모니아나 수소, 메탄올 같은 차세대 그린 연료 있잖아요. 이 둘 사이의 가격 차이가 줄어들게 되거든요.
아하, 경제성이 개선되는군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 친환경 선박에 투자하거나 연료를 바꾸려는 움직임에 속도가 붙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영향이 또 있는데요. 이게 저는 특히 좀 주목할 만하다고 보는데 최근 BCG 조사 결과를 보면 화주들, 그러니까 화물 주인들이죠.
네, 뭔가요?
이분들이 친환경 해상 운송에 평균적으로 4.5% 정도의 프리미엄, 그러니까 추가 비용을 낼 의향이 있다고 답했어요.
아, 4.5%나요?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2030년까지 약 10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그린 해운 시장이 열릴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단순히 비용 부담 증가가 아니라 새로운 시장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위기가 아니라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정말 큰 변화의 물결이네요. 그럼 기업들은 이 변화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자료들을 좀 종합해 보면요.
네.
첫걸음은 역시 우리 회사가 탄소 배출을 얼마나 하는지 이걸 정확하게 측정하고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해야겠죠.
맞습니다. 측정이 안 되면 관리가 불가능하니까요. 그게 기본이죠.
이때 국제표준인 ISO 14083, ISO 14083 같은 기준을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고요.
네, ISO 14083. 정확한 데이터 확보가 모든 전략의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그린 연료 공급망을 확보하기 위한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단기적으로는 운항 경로를 최적화한다거나 운영 효율을 높이기 위한 디지털 솔루션 도입 같은 걸 고려해 볼 수 있겠죠.
아, 운영 효율 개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고객사들하고 미리 이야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 그린 프리미엄 지불 가능성에 대해서요.
그렇죠. 비용이 올라가니 미리 협의가 필요하겠네요. 여러분의 회사에서는 혹시 이런 준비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가요? 한 번쯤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자면요. 2025년은 정말 해운 및 물류업계에 있어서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글로벌 탄소세라는 파도는 단순히 비용 문제를 넘어서 기업의 경쟁력, 더 나아가서는 지속 가능성과 직결되는 그런 문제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이 변화는 분명히 도전 과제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새로운 성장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단순히 규제를 따라가는 수준을 넘어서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어떻게 우리 회사만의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갈지 그런 전략적인 고민을 지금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시기적으로 아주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고요. 다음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